안녕하세요. 이번 경기는 후수기마 선수 양기마의 대결입니다. 첫수 상이 올라왔고요. 병을 열고 마 올라가고 상이 올라옵니다. 마 올라가고 면포를 해주고요. 조를 그냥 안 지켰기 때문에 잡고요. 차가 올라와서 포가 가서 포를 지켜줍니다. 차가 병을 달라고 하는데 붙이면 상으로 치고 잡을 때 뒤에 마가 잡힙니다. 이쪽을 붙여도 똑같이 진행이 되죠. 그렇기 때문에 마가 올라가서 차를 달라고 하면서 병을 지켜줍니다. 포를 달라고 와서 포로 잡아주고요. 상이 여기를 잡았는데 병으로 잡으면 포가 못 돌아오죠. 포가 돌아오면 상이 살을 치니까 살을 치는 게 싫으면 포가 이렇게 돌아오는 게 있습니다. 근데 그냥 잡아줍니다. 포 못 돌아와도 한 번 더 치면은 병 졸 세 개 잡고 포 하나니까 뭐 점수는 일 점 뒤처지지만 졸 없애는 걸로. 하지만 마가 나와서 마대를 요청하고요. 차가 포를 달라고 해서 포가 옵니다. 차가 병을 잡으면서 포를 잡겠다. 차가 올라갑니다. 여기에서는 이런 수가 있죠. 포가 그냥 넘어가면 여기를 만약에 밀면은 잡을 때 차가 잡을 수가 없습니다. 포한테 잡히니까. 하지만 그냥 상이 올라가고요. 줍니다. 장군을 불러주고 상으로 칩니다. 잡으면 차를 달라고 하겠죠. 차장을 부를 거고 내려주고 차가 이렇게 올 수는 있는데 닫아주면 되고요. 그리고 이 모양이면은 안 좋은 게 마가 올라오면 포로 그냥 치죠. 잡을 때 여길 잡으니까. 그래서 이 상황에서는 차가 차를 잡았고요. 차대 요청을 합니다. 여기 차 두 개가 막 들어오면은 어려울 것 같아서 상으로 차대하고 면포 달라고 해서 병을 열고요. 포가 뒤집어 장군의 마로 일단 오히려 제가 장군을 불러주고, 아, 포가 뒤집은 건 장군이 아니죠. 여기 자꾸 들어오겠다죠. 포장 부르고 차가 가서 지켜줍니다. 붙였고요. 상이 오고요. 상달락에서 들어오고요. 차가 옵니다. 왕을 한번 내려 수비 준비. 마한테 지켜주는 걸 못 보고 마무리가 되는 장기입니다.